이게 좀 그 당뇨를 피할 수 있는 한편으로는 또 좀 잘 다스릴 수 있는 식습관. 이게 좀 어떤 음식을 좀 먹어야 됩니까?
그 식이 습관에 대해서 꼭 당뇨병 환자가 아니라도 저한테 물어보시면은 세 가지 정도를 이야기를 합니다. 첫 번째는 이 음식의 재료를 알 수 있는가.
뭡니까?
그 말은 뭐냐면 가공식품 같은 경우는 뭘로 만드는지 잘 모르잖아요.
그렇죠. 모르죠, 모르죠.
근데 신선한 재료로 지금 만든 음식은 다 재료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선한 음식을 먹자는 이야기고요. 둘째는 총천연색의 식단을 가지자.
총천연색의 식단 뭡니까?
예, 그러니까 미국 그 심장 학회에서는 eat more colors. 그래서 색깔을 더 많이 먹어라라고 하는데 이 그 식판에 놓여 있는 음식들의 색깔이 다양하면 골고루 먹고 있다는 거예요. 기준이고요.
다양하게 먹어라.
라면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드세요? 이렇게 그냥 끓여 드시면 그냥 벌겋게 보이잖아요. 근데 파송송 계란 탁만 하더라도 일단 더 건강해 보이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다양한 색채를 먹는다는 거는 뭐냐면 한 가지 영양소, 한 가지 성분에 국한되지 않고 골고루 먹게 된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좀 색깔이. 예.
그다음에 세 번째는 300, 세 가지 흰색을 좀 줄이자라고 하는 건데요. 흰 설탕, 흰 소금, 흰 쌀밥 이 정도, 혹은 흰 밀가루, 예, 그
그러니까
하얀 게
정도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 하얀 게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죠?
<laughs> 아, 근데 그 300을 줄여야 되네요.
<laughs>
그죠?
네, 네,
집에서 흰쌀 거의 안 드시고 현미나 잡곡을 좀.
예, 저는 현미하고 잡곡을 해서 먹습니다.
네. 예, 그것도 심지어는 어떤 분들은 또 속에서 안 받는다는 분이 계시기 때문에 그럴 때는 백미를 드셔도 괜찮은데 양을 줄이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죠.
아, 맞아요, 맞아요. 좀 줄이고. 아, 이제 300.
네.
예, 뭐 이제 이걸 얘기를 좀 하셨는데 모든 음식이 거의 설탕이 진짜 많이 들어가잖아요. 이게 좀 그 설탕과 당뇨의 연관성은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설탕을 많이 먹어 생겼느냐 아니면은 지방을 많이 먹어 생겼느냐 하는데 설탕과 지방의 공통점이 있어요.
그렇죠. 예. 뭡니까?
고칼로리.
아.
예, 고칼로리 음식 그리고 고도로 정제되어 있는 이런 그런 영양소들이기 때문에 예, 그런 걸 많이 섭취해서 살이 찌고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고 운동까지 안 하게 되면은 당뇨병이 잘 생기죠. 네.
이게 요즘 그 제로 음료수 되게 많잖아요. 네. 예, 슈가 제로를 이제 내세우는 그 제품들이 굉장히 많은데 요거는 좀 많이 마셔도 어떻습니까?
예, 맞아요. 제로 칼로리.
이게 지장이 없는 겁니까?
단기적으로는 그 체중 조절에도 도움이 되고 혈당 조절에도 일부 도움이 되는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지 않다라는 거고요.
도움이 돼요. 아,
또 반대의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뭡니까?
먹었더니 더 살이 더 찌고 더 안 좋더라 하는 그런 연구 결과들이 있는데 주변에 아마 다이어트 음료 드시는 분들 한번 살펴보시면 좀 독특한 행동을 발견할 수가 있어요.
아,
예를 들어서 햄버거 집에 갔습니다. 콜라를 제로 칼로리로 달라고 하면서 패티 하나 추가요.
예, 치즈 추가요.
<laughs> 프라이 하나, 프렌치 프라이 하나 추가요.
예.
이야,
이렇게 되기 때문에 나는 이만큼 노력했으니까 보상을 받아야 돼. 이런 생각을 해서
예.
다른 걸로 채우는 거군요.
그런지 네, 네,
포테이토에 치즈 뿌려가지고, 예. 그러니까 건강을 위해서 설탕을 <laughs> 좀 줄이기 위해서 제로 음료를 찾지만 그거보다 더 많은 음식을 시켜서 이 제로를 선택한 의미를 퇴색시키니까 별 의미가 없다.
네. 네.
아, 그러면은 이제 가끔 이제 주류, 그러니까 술을 즐기시는 분들 중에서도 뭐 이런 얘기들이 있거든요.
네.
와인은 당이 많이 들어가 있는 그 술이고 상대적으로 증류주는 좀 당이 적게 들어가 있다.
네. 네.
뭐 그런 얘기 있잖아요. 뭐 맥주. 그럼 그나마 추천하신다면 어떤 게 좀 괜찮습니까?
술이 알코올로 돼 있잖아요.
네.
알코올은 지방 다음으로 칼로리 밀도가 높은.
<laughs> 많이 충격받는데.
그리고
<laughs> 지금 사실은 주변에서 그거 자기 얘기거든요, 지금.
네.
그러니까 자기 술 추천해달라는 거예요, 지금.
그렇군요.
제가 예전에 다이어트를 할 때 술을 끊기는 힘드니 제가 그래도 증류주를 조금 더
예. 그러니까.
네, 예.
마셨거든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증류주가 좀 살이 덜 찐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칼로리는 굉장히 높은데요. 그러니까 1g당 지방은 9kcal, 탄수화물은 4kcal인데 술은 7kcal예요.
<gasps> 술이 칼로리가 그렇게 높아요?
꽤 높아요. 예, 높습니다. 그런데 영양소는 없고 칼로리만 있기 때문에 우리가 공허한 칼로리 이렇게 부르거든요. 술은 공허한 칼로리야 그러면 우리 세호님께서는 어떻게 받아들이시냐면 술은 칼로리가 없대.
와. 응.
공허한 칼로리라 해서 칼로리가 없대 그럴 수가 있어요. 그게 아니라 칼로리만 있고 다른 영양소가 없다는 겁니다.
영양소가 없구나.
뭐 비타민, 미네랄 등등등 이런 게 없이 칼로리만 있다. 칼로리 폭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기 때문에. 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그 주류에는 칼로리 표시의 의무가 없습니다. 그래서 주류에는 칼로리가 안 적혀 있고요.
네네.
다만 무알콜 맥주를 사보시면
아마.
거기 써 있어요.
주류가 아니기 때문에 칼로리가 적혀 있습니다. 예.
저는 이게 술에 이렇게 칼로리가 높은지 몰랐어요.
네. 예, 그걸 적으면 아마 많이 안 드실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 스태프분들 가운데서 이렇게 듣고 있다. 많이 놀라시네, 지금.
왜냐면은 제가 이제 녹화가 있는 날 전날에는 무알콜 맥주도
아, 많이 놀래요.
네.
이제 그 청량감이 있으니까 마시는데 거기 보면은 이제 뭐 105칼로리라든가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맞아요.
아, 진짜.
예, 자세히 보셨네요. 네.
예, 예.
술에 들어있는 당분이 가미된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지만 알코올 자체를 좀 줄이시는 거가
네.
지금 사실 조셉이 시작부터 지금까지 다 주변 분들의 이야기는 다 자기 <laughs>
중요하겠습니다.
화장실에 좀 자주 가는 술을 즐기시는 분들 중에서도
사실 자기 상담한 거예요, 지금.
아, 그러시군요.
지금 조셉이 좀 술 때문에 충격을 아니, 이것도 좀 궁금합니다. 식후에 과일을 꼭 드시는 분이.
맞아요. 그게 또 위험하다는 얘기도 또 있던데.
아니, 이게 이제 과당도 상당히 이게 어쨌든 당이기 때문에 좀 위험하다는 얘기가 많은데 요거 좀 어떻습니까?
네, 네. 뭐 과일 드시는 거는 좋은 부분인데요.
아, 그렇죠.
근데 그 한 가지 주의해야 할 부분이 뭐냐면 과거의 과일과 지금 현재의 과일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당도가 무지하게 높아졌어요. 제가 어릴 때는 수박 설탕에 찍어 먹었던 일이 많이 있었는데 요새는 그냥 먹어도 충분한 정도로 예, 그렇게 개량이 된 거죠, 품종이.
아, 맞아. 당도가 요즘 진짜 높잖아요. 아.
그렇기 때문에 서양에서 영양학 하시는 분들은 현대의 과일은 나무에 달려있는 달달한 간식이다.
이런 표현도 하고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많은 양을 섭취하시는 거는 곤란하다.
아, 그 정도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당뇨병 환자들께서는 혈당을 측정해보고 그 양을 가늠하시면 돼요. 드시지 말라는 게 아니라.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그 음식점에 가셔서 식사하고 나올 때 후식 나오잖아요.
그 정도.
뭐 그 정도 드시는 거는 큰 무리는 없는 것 같습니다.
과일은 적당하게 섭취를. 그러니까 모든 게 과일이건 뭐건 과한 게 조금 문제지 적당하게 섭취하는 건 좋죠. 아까 얘기했죠.
네,
총천연색에. 과일이야말로 총천연색 아닙니까?
맞습니다.
네, 적당하게 먹는 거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형 뭐가 어렵냐면 적당하게 식사하시잖아요.
네. 그렇죠.
그럼 저는 적당한 식사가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제 스스로가 저는 먹다가 어우 이제 이 정도면 좀 어우 잘 먹은 것 같은데가 적당한 것 같은데.
그거는 물리적인 포만감이에요. 예, 우리는 생화학적인 포만감을 느껴야 되는데 천천히 드시면 알아서 그만 해주는데 빨리빨리 드시면 이게 물리적으로 부풀다가 이거 안 되겠네? 그 포만감으로 멈추게 되시면 살이 많이 찝니다.
아, 어렵다.
네.
아유, 너무 어렵다. <laughs> 아니 근데 이제 밥을 먹는 순서만 바꿔도 이게 혈당 수치를 낮출 수 있다.
네. 생선이나 육류를 먼저 먹고 밥을 먹은 경우와 밥을 먼저 먹고 생선이나 육류를 먹게 했더니 생선이나 육류를 먼저 먹고 나서 밥을 먹은 경우에는 혈당이 덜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탄수화물 섭취를 뒤로 미루시게 되면 똑같은 음식을 먹더라도 혈당은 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아, 근데 이제 우리의 식습관은 이제 밥하고 같이 이제 생선과 하고 같이 먹어야 되는데.
예. 허겁지겁 빨리 먹게 되면 그렇게 되는 거라서 그 반찬을 좀 맛보시고 그다음에 천천히 이제 밥을 드시게 되면 도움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예. 요게 그러니까 이제 그 코스처럼 먼저
네.
그러네요.
샐러드가 나오고, 그러니까 혈당 수치를 천천히 올리는데
아, 나오고.
네.
탄수화물부터 먹으면 혈당 수치를 확 올려놓고 시작을 하니까.
그렇죠.
아.
그래서 제 환자 중에 어떤 분은 그 코스를 드시는 순서대로 가면 좋긴 좋은데 처음에 식전 빵을 주는 데가 있어요. 그건 나중으로 미루는 분도 계세요.
맞아요, 맞아요. 그걸로 또 배 채우죠.
아,
예.
빵 좀 더 주실래요? 죄송한데.
네, 빵 좀 주시고 먹고.
네. 잼에다 찍어 먹고. 네.
네.
예, 빵 추가 됩니까?
네.
야, 아, 근데 진짜 맛있는 게 너무 많아서.
아, 저희가 오늘 그 당뇨에 관한 속설들이 굉장히 좀 많습니다. 이게 사실은 그래서 OX로 한번 좀 요거를 한번 준비를 해봤거든요. 당뇨에 가장 안 좋은 음식은 밥, 전분, 감자, 3 콤보의 카레다.
이거는 제가 조금 헷갈려서 이렇게 하고 싶은데요.
아, 세모입니까?
그 전분이 많이 들어가 있는 거는 이제 혈당을 올리는 데 문제가 될 텐데 카레는 인도를 중심으로 해서 많이 연구가 됐어요. 그 카레를 만드는 성분 중에 하나 강황이 있는데 강황에 커큐민이라고 하는 성분이 있는데 이건 오히려 당뇨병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다라고 하기 때문에 카레를 드실 때 너무 전분을 많이 넣게 되면은 이제 그 자체는 나쁠 수 있지만 카레 그 자체는 크게 문제는 없지 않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강황. 맞아요. 이야.
와, 왜냐면 술 먹고 그 다음 날 카레가 해장에 되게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게 그 강황이 들어있어가지고.
해장에 대해서는 제가 연구를 안 해봐서.
아유, 죄송합니다.
<laughs>
조셉이 좀 그 식당을 많이 다니기 때문에 카레 전문 식당 갔었어요?
네네.
아니 뭐 카레 전문 식당 가면 <laughs> 숙취해소라기보다 이제 강황이 몸에 좋다.
숙취 해소에.
네네.
아, 강황이 몸에 좋다.
예, 강황.
예, 예.
자, 다음입니다. 가족력이나 비만 없이 갑작스럽게 발달한 당뇨는 췌장암의 신호이다. 오?
네. 예, 맞습니다. 특히 연세 드신 분들 중에서 특별히 가족력도 없고 그동안 당뇨병의 위험 신호가 없었는데 갑자기 발생한 당뇨인 경우에 아주 일부가 췌장암인 경우가 있습니다.
어머나.
그래서 저희도 그런 환자분들이 왔을 때 제일 긴장을 하게 됩니다.
아, 이게 가족력도 없고 아무 문제가 없던 분이 갑자기 당뇨가 생기면
네.
아유, 췌장은 잘 보이지도 않아가지고
아, 이게 그러니까요.
잘 안 보입니다. 네.
숨어 있기 때문에.
초음파를 대도 잘 안 보일 수 있습니다. 특히 비만한 분들은 이 췌장이 위장 뒤에 등 쪽에 바짝 붙어 있거든요.
예.
그래서 초음파를 갖다 대도 잘 안 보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아이고.
아, 다음은요. 네. 당뇨는 치매를 불러일으킨다. 아, 이것도 맞습니까?
네, 뭐 인과관계가 있다는 건 아니고 어떤 연관성이 있다는 건데요. 그러니까 치매가 뭐 인구 1,000명당 9명 정도 생긴다면 당뇨가 있는 분들은 1,000명당 10명 정도 생기는 그런 정도의 위험이라 보시면 되고요. 이 두 가지가 발병 메커니즘이 좀 비슷한 부분이 있고, 그다음 또 하나는 뭐냐면 당뇨 환자들 중에서 혈당 조절을 너무 철저히 하다 보니까 저혈당이 생기는 수가 있는데, 그러면 우리 뇌 세포가 조금 손상을 받게 됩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그 연세가 있으신 당뇨병 환자들 볼 때는 너무 철저하게 해서 저혈당이 생기는 수준까지는 가지 않는 거를 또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네네네네.